자, 합니다. 자, 우리 보면은 자, 페이지 10페이지 확인하고 제목이 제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이고 뻔하지만 A 파트가 뭐야? 첫 번째 물질 변화 나오죠. 그래서 물질 변화 나오는데 총 두 가지. 총 두 가지를 말해, 두 가지. 이렇게. 어떤 거냐면 첫 번째가 이제 물리 변화 그리고 화학 변화 있어요. 그래서 써가면서 합니다. 먼저 물리 변화. 물리 변화랑 그리고 화학 변화가 있어요. 화학 변화. 먼저 약간 그 결론적인 말하면은 물리 변화하면은 처음이랑 성질을 비교할 때 성질은 그대로. 그래서 성질을 비교할 때 성질은 그대로가 있고 화학 변화는 성질은 달라져. 달라져. 글씨 보이나? 이거 노트에다. 그래서 성질을 비교할 때 물리 변화는 성질은 그대로, 화학 변화는 성질은 달라져. 그 이유가 뭐냐면 서로 간에 이루는 어떤 분자가 있으면은 분자 모습을 비교하면 분자 모습은 그대로. 얘는 분자 모습이 달라져. 달라져. 되십니까? 그래서 화학 변화는 어떤 새로운 입자가 나오니까, 새로운 분자가 나오니까 성질은 달라진다. 근데 물리 변화는 분자는 그대로, 어떤 입자는 그대로 있다 보니까 성질 그대로 있는 거야. 이해가나? 그럼 참고로 이제 분자가 뭐냐면 분자는 어떤 물질의 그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이제 입자인데, 지금 우리가 이것보다는 무엇을 보는 거냐면 마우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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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림에 보면 보이나 이거 이것들? 그림에 있는 이런 입자들, 입자 모습을 보면 돼. 입자 모습. 입자 모습이 서로 간에 볼 때 똑같지? 입자 모습. 그러니까 눈치가 없으면 안 돼. 똑같은 이제 입자 모습이고, 얘는 어때? 다르지? 됐나? 그래서 입자 모습이 다르면 새로운, 그러니까 다른 분자인 거야. 다른 분자니까 성질을 변하는 거. 그죠? 그래서 똑같은 입자 모습, 그러니까 입자 배열 말고 입자 모습. 이거 이제 빨간 거 하나랑 하얀 거 두 개 있는 거, 이런 입자. 이런 입자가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성질 그대로. 얘는 입자 모습이 달라져. 빨간 거 두 개, 또는 하얀 거 두 개. 이렇게. 달라진 얘는 분자가 달라져. 그러니까 얘는 성질이 변하는 거야. 이것이 물리 변화, 이것이 화학 변화. 됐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학교 단계에서는 이 그림 통해서 그림의 변화가 무엇인지 그것을 좀 잘 보면 되는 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참고로 이제 분자는 그 뭐냐면 그 원자들이 모여서 분자가 돼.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하나의 분자를 이루는 그 원자 배열이 얘는 달라져. 되십니까? 그래서 원자 배열이 달라지니까 분자 모습이 달라져. 내 말 이해하나? 다시 분자는 원자들이 모여서 분자가 돼. 응? 처음에 이 물 분자는 빨간 거 하나랑 하얀 거 두 개, 이 붙는 것이 이것이 물 분자 라고 할 때 이렇게 물리 변화하면은 해봤자 빨간 거 하나랑 또 하얀 거 두 개 붙어 있는 거죠. 이것이 모습이 어때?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분자 모습 그대로. 그러니까 성질 그대로 다 있는 거고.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이것이 이제 그 어떤 화학 반응 해가지고 하얀 거 두 개 붙은 거랑 또 빨간 거 두 개 붙은 거 이렇게 달라진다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것이 뭐냐면 분자 배열, 아니 미안해, 원자 배열. 자, 어차피 다 써있네. 그래서 분자 모습이랑 원자 배열, 분자 배열, 분자 배열과 그리고 원자 배열, 원자 배열인데 분자 배열이라고 하면 어떤 이제 입자들이 그 이제 이루는 어떤 위치 모습 그거다. 위치 모습. 위치 모습인데 물리 변화 해봤자 분자 배열은 변한 거야. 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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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지고 물론 화학 변화는 분자 배열을 딱히 뭐 할 거 없습니다. 얘는 분자 배열은. 그리고 자, 물리 변화는 원자 배열. 원자 배열이 뭐냐면 분자 모습을 그 모습을 그거 말하는 거. 그래서 분자 배열 이것이 곧 물리 변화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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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니까 분자가 그대로 있는 거. 그래서 성질 그대로 있는 거. 같은 말 뜻, 같은 말 뜻, 같은 말인데 말 표현이 약간 다른 것 뿐이야. 그래서 분자가 그대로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은 분자를 이루는 원자들의 배열이 그대로라는 거야. 그리고 자, 화학변은 그 분자가 달라지니까 원자 배열이 달라지는 거. 됐습니까? 우리가 이제 약간 눈치껏 좀 잘 보면 돼. 눈치껏. 그리고 서로 간에 보면은 그 이제 어떤 이제 뭐 분자 배열 또는 원자 배열인데 어떤 이 변화가 있을지 몰라도 그래도 원자의 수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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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고 되십니까? 그래서 원자의 수는 다 안 변합니다. 그래서 원자의 수가 안 변하니까 전부 된 뭐 질량 그대로. 이거 쓸만한 데가 없네. 질량 그대로, 질량도 그대로. 되십니까? 됐나? 원자 수가 전부 다 그대로니까 질량도 다 안 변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거 처음에 이 모습에서 물리 변화 또는 화학 변화 하더라도 그때 질량은 다 똑같다는 거야. 얘에 대한 질량 또 얘에 대한 질량 다 똑같고 또 이 서로 간의 질량 합친 거랑 얘에 대한 질량이나 다 똑같다는 거. 되십니까? 이것이 왜 그런 거냐면 이런 그 새로운 분자가 나올지라도 해봤자 이 속에 있는 원자의 종류수는 안 변하니까. 예?
이해가 나? 이 속에 있는 그 원자들끼리 새로운 그 결합을 한 거다 보니까 원자의 종류와 수는 안 변해. 이해가 나? 그것 때문에 서로 간에 질량 합친 것도 질량 합친 거 다 똑같다는 거야. 됐죠? 자, 몇 개? 몇 개냐 이거? 둘, 넷, 여섯, 여섯 개죠? 몇 개 이거? 둘, 넷, 여섯 개. 똑같은 거. 똑같은 개수라고. 또 보자. 잘 봐. 자, 빨간 거 몇 개였어? 빨간 거 여섯 개지? 근데 빨간 거 몇 개야? 여섯 개지. 됐나? 또 하얀 거 몇 개? 하얀 거 몇 개? 12개. 하얀 거. 하얀 거 몇 개? 12개. 다 똑같은 거. 왜 그런 거냐면 새로운 분자가 나올지라도 원자의 종류와 수는 다 그대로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이 개념을 까먹으면은 뒤에 나오는 화학 반응식 못한다. 중요한 거다 이거. 다시 그거 다 해봤자 원자의 종류와 수는 그대로. 까먹으면 되는데 안 된다. 되게 중요한 거. 그게 기본 개념이야. 다음에 분자수. 분자수도 보면은, 응? 분자수. 물리변화. 자, 분자 몇 개? 6개, 6개. 다 똑같죠? 그대로. 분자수는 그대로. 그대로고, 다음에 화학변화의 경우는 분자수. 그럼 처음에 6개죠? 몇 개 이거? 3개. 분자수 3개. 분자수 몇 개? 6개. 총 9개야. 그래서 분자수는 달라져. 달라, 달라, 달라. 달라져. 됐나요? 이해 가나? 물론 보면은 어떤 화학 반응식 경우는 화학 반응을 하게 되면은 처음과 나중이랑 보면 분자수가 똑같은 경우도 있어. 하지만 대개 보면 전부 다 달라져 이거. 이해 가나? 그치? 어떤 화학 반응식 경우는 이제 반응 전가 후에 분자수는 똑같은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항상 전부 다 똑같은 것은 아니야. 됐나? 그게 기본 개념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다시 말하지만 그림 보고서 눈치껏 좀 잘 보면 돼. 눈치껏. 그죠? 우리 책 보자. 보면은 또 그림 좀 잘 보고 중요한 거. 위에 나와져 있는 그림은 물리변화 얘가 뭐냐 하는 건데, 우리 자 일반적으로 보면 첫 번째 모양 변화. 자, 어떤 모양이 변해도 성질은 다 똑같은 거. 됐나? 요즘 뭐가 좋을까? 책? 아니 종이? 아니 휴지. 아이고, 이거 휴지? 휴지? 이것은 튀겼다. 이것이 뭐야? 휴지. 자, 성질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그래서 모양 변화도 다 똑같은 거야. 또 찢으면 휴지야? 휴지 아니야? 휴지죠. 다 똑같은 성질인 거. 그러니까 얘는 물리변화 경우는 어떤 모양이 변해도 성질이 다 똑같다는 거 기억하면 돼.
선물? 미안하다. 아니야, 미안하다. <laughs> 됐고. 다시 보자. 그다음 상태 변화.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중1 때 배운 거. 그러니까 고액기, 고액기 변화하는 거. 이것이 뭐야? 상태 변화다. 자, 상태가 뭐냐면 고체, 액체, 기체야. 그리고 상태 변화는 서로 간의 그 상태 변화는 관계, 예를 들면 고체가 액체 되는 거. 나 이런 것들. 또 액체가 이제 기체 되는 모습인데 확인. 전에 배운 거니까 한번 확인. 모르면 써 그냥. 세 가지. 그래서 기체하고 고체하고 액체하자 라고 할 때, 자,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거. 상태 변화가 뭘까요? 잠깐만, 이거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거. 상태 변화 이름 뭐게? 얘 이름은 모르면 써. 융해. 융해. 그 모르면 써라는 그 말이 뭐냐면 그냥 쓰라고 하는 거야, 참고로. 왜 그런 거냐면 까먹으면 안 되니까, 헷갈리면 안 되니까. 다음에 고체가, 아니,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거. 너 이름 뭐니? 얘 이름은 기화. 기화. 잘 쓰고. 다음에 고체가 기체로 변하는 거. 너 이름 뭐니? 너의 승화. 승화. 잘 쓰고. 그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 그 세 가지가 저 빨간색이 뭐냐면 전부 다 가열할 때 이때 모습이고, 물론 너희들 그다지 뭐 안 써도 돼요, 그냥. 색깔은 뭐 크게 의미 없는 거, 너희는. 그럼 반대로 기체가 액체로 변하면은 너 상태 너 이름 뭐니? 이것이 액화. 액화고. 보이냐 이거? 보여? 안 보이면 얘기해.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아! 미안하다. 아무튼 자, 아무튼 안 보이면 얘기해. 다음 또 합니다. 자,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거. 얘 이름은 응고. 응고. 이고. 다음에 자, 기체가 고체로 변하는 거. 얘 이름은 승화. 승화, 승화. 하시면 돼요. 승화. 그래서 승화는 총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그죠? 그래서 고에서 기로 또는 기에서 고로 가는 승화가 다 있으니까, 참고로 승화 경우는 승화라는 말 쓴 다음에 괄호 열고 어디서 어디로 변하는지 다 쓰면 좀 더 좋아 이게. 이거 전부 다 뭐야? 상태 변화다. 그 상태가 변해도 성질은 다 그대로라는 거. 그죠? 중요한 거. 초반에는 별로 내용이 좀 쉬워요. 쉬운데 설명 안 할 수 없는 거. 또 확산. 확산은 퍼지는 건데, 참고로 얘는 이제 그 고농도에서 저농도 가는 겁니다. 고농도에서 저농도 가는 것이 확산이야. 고농도에서 저농도 가는 거다.
그래서 많이 있는 데서 이제 별로 없는 것으로 가는 거다. 쭉 가는 건데 퍼져 나가는 건데, 참고로 이제 확산인 경우는 에너지가 필요 없고 에너지 소비 없이 전부 다 퍼져 나가는 거. 이 얘기 왜 해주는 거냐면 지금 당장은 필요 없지만 확산이 무엇인지 어떤 감이 있어야 돼. 그래서 확산은 그냥 퍼져 나가는 거야. 그냥 퍼져 나가는 거. 그때 에너지가 필요 없다. 그래서 에너지 소비 없이 그냥 쭉 나가는 겁니다. 그래도 그 기본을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잉크가 전부 다 퍼지고 하는 거죠. 또 한 향수병. 향수병 뚜껑 열면 그 냄새 전부 다 퍼져 나가는 거. 확산이라는 거. 전부 다도 물리 변화. 퍼지기 전과 후 해봤자 성질 다 똑같은 거야. 다음에 용해. 자, 보자. 이거 쓰면 이거죠. 융해, 용해 다른 거다. 융해는 상태 변화고, 융해는 얘는 용질이 용매에 녹아 들어가는 거. 예를 들면은 그 소금이 물 만나는 거. 그럼 뭐가 돼? 소금물 돼, 소금물. 이렇게 보면은 그 녹아 들어가는 물질을 얘를 우리가 용질, 용질. 그리고 녹이는 물질, 이것이 용매. 용매여서 용질과 용매가 만나서 이제 합쳐지는 것. 용매. 합쳐지는 이런 현상, 이 현상의 이름이 용해. 용해라고 하는 거고, 그럴 때 나오는 이 혼합물, 얘 이름이 뭐냐면 얘 이름이 용액이라는 거. 용액. 이거다. 기억해 이거. 이렇게 얘는 상태 변화 아니다. 용해는 융해랑 다른 거. 그죠? 그래서 융해는 상태 변화, 그리고 용해는 서로 간에 그 녹아 들어가는 그 현상이라는 거. 달라. 얘 나와져 있는데 설탕을 물에 넣으면 다 녹아 들어가는 거. 그죠? 다음에 일단 우유랑 그리고 그 코코아 전부 다 녹아 들어가는 현상, 전부 다 이제 얘는 용해다. 용해. 해봤자 반응 전후에 상태가, 아니 그러니까 성질이 다 똑같다는 거야. 자, 소금 맛이 어때? 짜죠? 소금물은 맛이 어때? 짜죠. 왜 짜게? 성질 그대로니까. 그죠? 물론 소금 이것은 어떤 분자는 아니야. 참고로 분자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알면 돼요. 얘도 전부 다 이제 상태 변화할 때 성질이, 그러니까 그 성질이 안 변하는 상태 변화, 그 성질이 안 변하는 그 물리 변화 한 예 이렇게 알면 돼. 뭐 질문. 그죠? 뭐 이거 기본 상식하면 되고, 다음에 화학 변화. 화학 변화는 반응 전과 후에 무엇인가 이제 달라져. 달라지는 것이 또 화학 변화다. 처음 나오는 이겁니다. 먼저 열감이 되는 거. 겹친다. 어떤 반응할 때 보면은 열과 빛이 나온다. 그죠? 이것이 뭐야? 연소. 연소하는 거.
자, 연소가 뭐냐면은 어떤 그 탈물질이 산소랑 빠르게 반응해. 느리게 말고 빠르게. 빠르게 반응해서 열과 빛이 내면서 타는 거. 그것이 연소야. 우리 연소는 너네가 이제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그 어떤 정의는 애들이 잘 몰라요. 그냥 뭐 타는 거. 근데 타는 것이 그냥 타는 것이 아니고 산소랑 빠르게 빠르게 반응해서 열과 빛이 내면서 타는 거다. 중요한 거. 빠르게 중요하고, 그다음 열과 빛 중요한 거. 첫 번째 뭐야? 연소, 연소. 연소 전부 다 연소입니다. 연소하는 거. 자. 사실 이쪽 파트는 어떤 뭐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잘 보면 시험 문제 나오면 약간 어려워 이게. 잘 봐야 돼. 그래서 반응 전도가 약간 달라져. 다음에 두 번째 앙금. 앙금이 너희가 되게 배웠죠? 중2 때 배웠어? 중2 때. 앙금 또한 그 새로운 것이 나온 거죠. 얘도 이제 새로운 그 입자 배열, 새로운 이제 원자들이 배열이다 보니까 새로운 물질이 나온다는 거. 얘도 이제 뭐 잘 나오는 식이죠. 노란 거. 그래서 아이오딘은 납이랑 이것이 이거 잠깐 쓸까 이거? 자, 이건 이건데 얘 좀 쓰면은 잠깐만, 그 화학 반응식을 뒤에 배울 건데 어차피 배울 건데 예를 들어서 좀 쓰면은 얘는 그 KI 플러스 PB NO3 2가 돼요. 참고로 2 만나서 이제 앞에 이 쓰고 만나서 얘는 자리 없다. 만나서 얘는 K NO3가 두 개 나오고 플러스 PbI2가 돼요. 이거 저 화학 반응식 저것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뒤에 좀 이제 잘 나와. 잘 나오니까 좀 이제 친해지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이것이 앙금. 앙금인데 앙금은 가라앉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화살표로 밑으로 표시합니다. 보냐? 안 보이면 얘기해. 됐죠? 설명 괄호가 있고 있으면 되고 3쓰면 되고. 이것이 그 이 반응하는 그 화학 반응식이라는 거. 물론 이제 중3 때 너희가 할 때는 이거 보고 딱 쓰는 거지, 쓰는 거. 이것은 자주 나오는 거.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 안 나오고 자주 나오는 것을 나오다 보니까 문제 풀다 보면 좀 자주 나와 이게. 그래서 문제 풀면서 거의 익혀진다고. 그래서 너희는 중3 때는 완전 뭐 새로운 것이 반응해서 어떻게 나오냐, 그게 그거 안 물어봐. 안 물어보니까 그거 너무 그냥 걱정할 필요 없어. 그냥 문제 풀면서 나오는 그 화학 반응식 있으면 그것만 좀 잘 기억해두면 돼. 그리고 문제 또 보면은 나오는 거 또 나온다. 나온 예시 똑같은 거 나오니까 문제 많이 풀면서 이제 익히면 돼. 이것이 얘도 화학 반응에서 나오는 새로운 성질인 물질이 나오는 모습이야.
다음 어떤 반응할 때 기체 발생한다. 그래서 없던 기체 나오는 거니까 얘는 쟤는 녹아있던 것이 나오는 거 아니다. 녹아있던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거냐? 그 화학 반응에서 새로운 물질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기체 발생해야 되는 똑같이 그 화학 변화 해주면 되고. 물론 이 기체 보면 항상 뭐 냄새가 없다는 것은 아니고 냄새가 있는 것도 있어 보면. 냄새 무시하고 아무튼 기체가 발생하는 것도 전부 다 화학 반응이라는 거 알면 돼. 다음에 색깔, 냄새, 맛 전부 다 달라지는 거 전부 다 화학 반응한 거다. 그래서 화학 반응이니까 전과 다른 것이 뭔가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은 김치가 쉬었어. 김치가 쉬기 전과 후 맛 차이 뭔지 알지 얘들아? 우리 김치 먹으면 김치가 이제 처음에 담그고 그때 먹었던 맛이랑 김치가 쉬었어. 쉰 다음에 먹은 그 김치 맛이랑 맛이 어때? 다르지? 그게 전부 다 화학 반응이라는 거. 또 색깔도 변해가는 거. 그거 전부 다 화학 반응이라는 거. 다 있어. 맛도 그렇고 그래요. 전부 다 이제 무엇인가 새로운 것이 나오면은 전부 다 이제 얘는 화학 반응이구나. 이렇게 알면 돼. 물리 변화. 아, 그냥 화학 변화 이렇게 해주면 돼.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우리가 기본으로 하는 화학 변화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내용은 이쪽은 딱히 없어요. 똑같은 건 됐죠. 그래서 됐고. 뭐 이거 변한 거 또 변하지 않은 거 다 있으니까 잘 보면 돼요 그냥. 질문 없으면 바로 문제 풀고서 좀 쉬었다 또 합니다. 먼저 문제 옆 페이지 문제. 그냥 답 써져 있는데 봐 그냥. 먼저 1번 문제, 1번 문제. 알맞은 말 쓰시오. 답 써져 있지만 너 봐봐 그냥. 조금만 해야지. 자, 물질 변화는 물질을 고유한 써라. 성질. 성질 변화 여부에 따라서 물리 변화 그리고 화학 변화 구분합니다. 답은 성질 쓰면 되고. 2번 문제. 자, 물 또는 화학 쓰시오. 첫 번째 거. 철 녹슨다. 녹슨 것이 뭐냐면 철이 산소랑 만나서 새로운 물질로 나오는 거다. 그래서 철이는 화학 변화, 화학 쓰면 되고. 두 번째, 물의 잉크가 퍼지는 거. 이것이 뭐야? 확산. 확산은 물리 변화. 세 번째 거, 설탕이 물에 녹아. 이게 뭐야? 얘는 용해. 용해도 물리 변화. 네 번째, 빈 음료수 캔을 찌그러뜨려. 그래서 찌그러뜨리면 어떻게 돼? 얘는 이제 모양 변화. 모양 변화가 뭐야? 물리 변화. 다음에 자, 과일이 익으면서 색깔 맛이 변해. 이것이 뭐야? 얘는 화학 변화. 다음에 자, 달걀 껍데기랑 식초 반응하면서 나오죠? 자, 이산화탄소 기체 발생해. 기체 발생이 뭐야? 얘도 화학 변화. 저는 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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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화 쓰면 돼. 다음 3번 문제, 3번 문제. 자, 화학 변화 일어났음을 알 수 있는 현상. 첫 번째, 앙금 생성. 화학 변화 맞고. 두 번째, 열감이 발생. 맞죠? 화학 변화 맞고. 세 번째, 새로운 기체. 맞죠? 화학 변화 맞고. 네 번째, 고체에서 액체로. 이것이 뭐야? 상태 변화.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것이 상태 변화 이러면 융해인데 얘는 물리 변화. 그래서 답은 기역니 디귿 세 가지 하면 돼. 다 써있어서 재미없네.
4번 문제, 4번 문제. 4번 문제인데 그 눈치껏 좀 잘 봐, 눈치껏. 반응 전과 후에 무엇을 보는 거냐면 분자 모습을 보는 거. 분자의 배열 말고 분자 모습을 보는 거. 그래서 분자 모습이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야. 얘는 분자 모습 어때? 그대로. 분자 배열만 달라져. 이것이 뭐야? 물리변화. 물리변화고. 자, 두 번째 거 어떻게 돼 이거? 노란 거 녹색이죠? 처음에 분리되어 있다가 아주 뭐야? 합쳐야지. 그래서 분자 모습이 달라져. 이것이 뭐야? 화학변화. 이렇게 보면 돼. 딱히 없어요. 그냥. 우리가 제가 그림 보고서 눈치껏 좀 잘 보면 돼. 눈치껏. 질문, 질문. 이거까지 쉬워요, 얘들아. 5번, 5번. 물 또는 화수죠. 첫 번째 거. 자, 물질의 원자의 배열 달라져. 그 말이 뭐냐면 새로운 분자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성질이 변하니까 얘는 화학 변화고. 두 번째 거. 어떤 물질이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 뻔하죠? 화학 변화. 쓰면 되고. 또 화화. 세 번째. 물질의 상태나 모양만 변하며 성질 안 변해. 물리 변화. 그죠? 네 번째. 원자의 배열만 변하지 않으며 분자의 배열만 변해. 사실 원자 배열이 안 변하니까 분자 모습은 그대로인 거야. 그래서 분자 모습이 그대로니까 성질 그대로여서는 물리 변화. 답은 화화 물물 쓰면 되고. 6번, 6번. 자, 화학변화 일어날 때 변하는 거 동그라미, 변하지 않는 거 X 쓰죠. 첫 번째 거. 원자 개수 안 변합니다. 안 변하니까 뭐야? 변하는 X. 첫 번째 X 쓰면 되고. 두 번째 거. 원자 종류 안 변합니다. X 하면 되고. 원자의 배열. 자, 화학 변화니까 원자 배열 달라져. 동그라미. 자, 물리 변화는 원자 배열 안 변합니다. 사실 원자 배열이 무슨 말 뜻이라고? 분자 모습을 말하는 거야. 됐나? 네 번째, 물질 성질. 화학 변화는 달라져. 변하니까 동그라미. 그죠? 그래서 한번 XX5 쓰면 돼. 그래서 여기까지 쉬워요. 이 다음 페이지가 문제다. 질문, 질문. 해서 좀 쉬었다가, 지금만 질문 못 쉬어요. 좀 지금 쉬었다가 이제 3시부터 우리가 이제 네, 화학 반응. 이거 합니다, 이거 합니다. 3시부터. 질문, 질문 없으면 쉬었다가 쉬었다. 띵.